신호등이 깜빡 깜빡. 여기는 충무로. 근데 충무로 같지 않다. 이렇게 보면 바로 뒤에 세운상가까지 이어지는 철교가 놓여 있다. 이 철교는 자세히 보면 저것과 같다. 여기가 을지로거든. 을지로 24길. 여기가 저기 옛날에 신성 아파트, 정말 오래된 충무로길 쪽에 여긴가 을지로다. 이렇게 해서 서울 같지 않지만 저기 세운상가까지 쭉 이어집니다. 그리고 이 건물을 통해서 풍전호텔이다. 말 그대로 풍전호텔 이렇게 바뀌었고, 여기가 이렇게 돼서 인현상가. 결국엔 이 풍전이 PJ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됩니다. 이곳에 이렇게 다리가 놓이고 저렇게 건물을 올리려고 이곳이 변화하고 있는, 변화를 추구하는 바로 충무로길이다.